지금 전 세계가 바라는 단 한 가지, 제발 한국과 같은 조에 들어라. 한국은 꿀대진 월드컵 조추첨 앞둔 홍명보호의 굴욕적인 현실. 충격 속보입니다. 월드컵 십일 회 연속 본선 진출. 홍명보호에 대한 전 세계 강호들의 시선은 경계가 아닙니다. 포트이에서 한국을 만나면 완전 행운이다. 최강팀들이 우리를 꿀대진이자 행운의 제물로 부르고 있다는 굴욕적인 소식입니다. 한국은 사상 첫 월드컵 포트이를 확정하며 유리한 고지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포트 일의 최강팀들은 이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영국의 한 유력 매체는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포트이에서 까다로운 크로아티아, 콜롬비아는 피해라. 하지만 한국이나 아시아 팀은 잉글랜드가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조추첨일 것이다. 이것은 전력이 다른 포트 이의 강호들보다 상대적으로 떨어진다는 냉정한 판단입니다. 심지어 유럽 언론들은 한국을 분석할 가치가 낮다고 판단해 보도 자체가 매우 적다는 뼈아픈 현실입니다. 우리를 잠재적 경쟁자가 아닌 만만한 상대로 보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우리를 분석할 필요도 없다며 무시하는 이 굴욕. 과연 홍명보호는 이 굴욕을 뒤집고 전 세계를 놀라게 할 죽음의 조의 변수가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